안녕하십니까, 불트입니다. 오늘은 회원가입 페이지의 마지막 시간, 회원가입이 완료한 후 자동으로 로그인되는 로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할 일을 한 문장으로 말씀드렸지만 구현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지식이 필요합니다. 자, 하나씩 알아가 보도록 하죠. 자, 우리가 지금까지 한 것을 복습하면은 add user가 실행되면 데이터베이스에서 DB 데이터를 가지고 와 DB 데이터에서 user 테이블에서 일단 먼저 이메일 중복 검사를 하고요. 중복되는 이메일이 없으면 새로운 user를 만들고 데이터베이스에 add 더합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업데이트한 다음에 save 한 다음에 다시 홈페이지로 가는 과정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중간에 회원가입이 되고 홈페이지로 가기 전 이 중간에서 자동으로 로그인되는 로직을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첫 번째로 로그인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진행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노션으로 가서요. 우리가 그냥 생각하기로는 회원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려면 그때그때마다 디비에 접속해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확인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은 페이지를 이동할 때마다 아이디와 비번을 확인해야 하는 상당히 번거로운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서버와 클라이언트는 쿠키라고 하는 작은 문자열 데이터를 주고받으면서 서버가 발행한 쿠키가 클라이언트, 즉 사용자 브라우저가 가지고 있으면 로그인 상태로 하자라고 하는 약속을 합니다. 자, 이러한 과정을 겪는데요. 일단 우리는 회원가입 페이지에서 로그인 할 때 로그인으로 데이터베이스에서 회원가입은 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회원가입한 그 데이터가 로그인 데이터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 번과 삼 번을 하면 되는데요. 인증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서비스 등록을 해야 합니다. Program CS 파일로 가셔서 여기서 서비스 등록을 해야 하는데요. 자, 우리 사용하지 않는 것은 지워주고 여기다가 서비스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uilder에 서비스에 add authentication 추가해 줍니다. 자, 그런 다음에 쿠키의 이름을 적어 주어야 하는데요. 쿠키의 이름은 그냥 string, 즉 텍스트입니다. 근데 쿠키의 이름은 여러 번 쓰이기 때문에 혹시나 틀릴 수 있어서 디폴트 값인 key authentication default에 Authentication scheme을 사용합니다. 정의로 가보시면 그냥 cookies라고 하는 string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쿠키 안에 넣을 add cookie, add cookies를 또 이어서 실행해 주고요. 옵션으로 라이더에서 알아서 만들어 주는데요. 로그인 path와 로그아웃 path, 그리고 접근 불가 path를 우리가 실제로 사용할 페이지 주소로 입력을 해 주어야 합니다. 로그인과 로그아웃은 이렇게 사용하고요. Access deny path도 이렇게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인증에 관련된 서비스를 사용하겠다 라고 서비스 등록을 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사용을 해야겠죠? 네, 사용하는 것은 앱을 만든 다음에 app use authentication을 하면 실제로 이 부분에서 우리가 세팅한 값을 기준으로 쿠키 분석 및 사용자 식별을 합니다. 그러면 하는 김에 네, 한 가지 더 하죠. 사용자 인증뿐 아니라 사용자별로 권한 부여도 할 거죠. 그래서 우리가 role이라고 하는 클래스도 만들었고요. 즉 권한 허가도 등록하도록 합시다. Builder의 서비스의 authorization 권한 허가도 추가했고요. 그리고 똑같이 앱의 use authorization으로 권한 허가 검사도 사용하기로 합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인 서비스 등록은 마쳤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사용해 보도록 하죠. Register 페이지로 와서 실제로 서버가 클라이언트로 보내줄 쿠키를 만들 건데요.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것은 우리가 지금 코드를 짜고 있는 이 공간은 지금 우리 컴퓨터에서 하는 거긴 하지만 서버에서 실행되는 로직을 지금 짜고 있는 중입니다. 즉 우리는 지금 서버를 만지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즉 서버에서 사용자가 로그인을 하려고 하면은 쿠키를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 그 쿠키에 user 정보를 담아서 줘야지 다시 서버가 받을 때 그 쿠키에서 어떤 user가 접근했구나, 어떤 user의 쿠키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즉 user 정보 정보 만들기, 그리고 user 정, 정보 담기, 쿠키에 담기, 그리고 실제로 쿠키 생성 및 사용자 브라우저의 저장, 이러한 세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user 정보를 만들게요. user 정보를 만드는데 우리는 claim이라는 클래스를 사용합니다. var claim claims는 new 리스트에 claim을 사용합니다. 자, claim은 시스템의 security의 claim, claims라고 하는 namespace 안에 있네요. 그리고서는 유저의 정보를 만드는데요. new claim type으로 가서 이메일, 이메일은 우리가 사용한 new user의 이메일입니다. new user의 이메일. 그리고 하나 더 만들 건데요. new의 claim type role은 new user의 role 아이디를 string으로 바꿔서 사용을 해야 합니다. 유저의 정보를 만드는데 유저 정보 안에 무엇이 들어가냐면은 유저의 이메일 주소, 이메일 주소가 우리의 아이디니까요. 그리고 유저가 어떤 역할인지 이 두 가지의 정보를 담아서 유저 정보 리스트를 만듭니다. 자, 그러면은 유저 정보를 쿠키에 담아야겠죠? 똑같이 var claim identity는 new claim identity, 여기에 우리가 만든 claims를 넣고요. 그 다음에 쿠키 이름인 cookie authentication defaults를 defaults의 authentication scheme을 대입합니다. 그리고 claim principal를 만들어서 claim principal에 claim identity를 넣어줘서 쿠키에 필요한 완전한 정보를 만듭니다. 그리고 쿠키를 사용자 브라우저에 저장하기 위해서는요, 또 하나의 서비스가 필요한데요. Program 씨에스로 가서 HTTP context에 접근할 수 있는 서비스를 설정해 주어야 합니다. Builder service add HTTP context accessor, 예, HTTP context에 접근할 수 있는 서비스를 불러오고요. 그런 다음에 Register 페이지에서 inject, inject로 IHTTP context accessor, HTTP context accessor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바로 사용하도록 하죠. 브라우저에 쿠키를 저장하기 위해서요. HTTP context accessor에서 HTTP context로 들어간 다음에 거기서 sign in async로, 즉 sign in을 할 때 어떤 쿠키를 사용하는지 이름을 넣고요. 그 다음에 쿠키의 정보, 예, 모든 정보가 담긴 claim principal을 넣어주고요. async니까 await를 사용하도록 하죠. 노란 줄이 가진 이유가 null 체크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예, null 체크를 자동으로 해 주었습니다. 자, 아마 처음 이 과정을 보신 분은 이해하기도 힘들고 좀 정신없을 겁니다. 제가 최대한 각 단계별로 어떠한 내용인지 풀어서 설명드렸지만 그래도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오고 또 서비스도 두 가지나 추가하면서 아마 이해하시기 힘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과 로그인은 정말 많이 사용하는 서비스이고 로그인하기 위해서는 거의 대부분 이러한 과정을 겪기 때문에 몇 번 따라서 만들어 보셔서 익숙하게 만드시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몇 번 만들다 보면은 이 과정이 그리 어렵지 않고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테스트하기 전에 몇 개의 비동기 method들이 있으니까 method의 이름을 뒤에다가 async를 붙여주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서버를 실행하고요. 우리 브라우저에 쿠키를 확인하려면 개발자 페이지를 열고 쭉 보시면은 애플리케이션 탭에서 보면 쿠키가 있습니다. 네, 쿠키가 있고 지금 우리의 도메인으로 가면 지금 쿠키 하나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이 쿠키는 사이트 위조를 막기 위해서 우리가 Program 씨에스에서 기본적으로 달려있던 서비스인 anti-forgery 서비스 때문에 만들어진 쿠키입니다. 자, 그러면은 회원가입을 하고 자동으로 로그인 되면서 사용자 쿠키가 만들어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회원가입에 이메일은 뭘로 할까요? 비티의 네이버 컴으로 할게요. 이름은 불트로 하고요. 비밀번호, confirm password 똑같이 설정하고 create를 누르겠습니다. 자, create를 누르니 먼저 디비에서 회원가입이 잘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앱 user로 가서 모든 자료 보기 query를 하면 bt 골뱅이 네이버 닷컴 그리고 불트로 잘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날짜로 잘 들어갔네요. 자, 그리고 쿠키가 만들어졌습니다. 에이에스피 닷넷 코어 점 쿠키스라고 쿠키가 만들어졌습니다. 서버에서 만들어서 브라우저로 쿠키를 만들었습니다. 이 문자열에 우리가 넣은 유저의 정보와 다른 쿠키 정보들이 합쳐져서 들어가 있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웹페이지 상으로는 지금 로그인 되었는지 되지 않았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으니 로그인이 되면 회원가입 링크와 로그인 링크가 없어지고 로그아웃 링크로 바뀌는 것, 그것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서버를 끄고요. 내부 메뉴로 가서요. 네, 지금은 홈과 영화 목록, 회원가입, 로그인, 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홈과 영화 목록은 로그인 되던 안 되던 우리가 계속 보여줄 링크이기 때문에 건들지 않고요. 회원가입 로그인 이 부분만 Blazor의 Authorize View component를 통해서 Authorize View component를 사용하려면은 import를 시키라고 나오네요. 네, 클릭하면 에이에스피 닷넷 Core component의 authorization에 있는 Authorize View component를 가지고 온 다음에요.
Not authorized, 즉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을 때에는 회원가입과 로그인 페이지를 보여주고요. 그리고 authorized, 로그인이 되어 있으면 주고 와서 아직 구현하진 않았지만 로그아웃 페이지로 가는 링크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서버를 실행하도록 하죠. 네, 에러가 나타났는데요. 잠시만요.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하나 빼먹은 것이 있는데요. Authorize view를 사용하려면은 Cascading Authentication State를 사용해야 합니다. 요거를 사용하고 그리고 그 안에 Authorization view를 넣어 주어야 합니다. 다시 서버를 끄고 서버를 시작하고요. 네, 그런 다음에 자동으로 로그아웃이 되어 있네요. 개발자를 열면 아직까지 쿠키가 있어서 그렇죠. 쿠키를 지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우고 다시 새로 고침하면 다시 회원가입과 로그인이 나오죠. 다른 이름으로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티 투 네이버 닷컴, 이름은 볼트 투, 비밀번호 큐더블유이 일이삼 큐더블유 일이삼, create를 누르면 쿠키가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회원가입과 로그인이 사라지고 로그아웃 링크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앱 user 데이터베이스로 가서도 비티투 골뱅이 네이버 닷컴으로 회원가입이 된 것도 알 수가 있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많이 길었고 새로운 내용이 많아서 처음에는 많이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네, 영상을 보고 직접 코딩하면서 익숙해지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회원가입 페이지를 지나서 로그인 페이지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